청년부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말과 관련해서 우리가 함께 오 분 메시지 나누고 싶습니다. 우리가 눈에 보인 대로 그대로 다 말한다고 해서 그게 다 선한 것이 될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때로는 우리가 눈에 보여지는 것, 이 이면으로 우리가 알지 못하는 사정들이 많이 있기 때문이에요. 우리 눈에 보여지는 것으로만 모든 것을 설명할 수는 없기 때문에 보인 대로 쉽게 판단하고 말해버리는 것은 지혜롭지 못한 것이 될 수가 있다, 이 얘기입니다. 특히 사람들에 관해서 더 그런 것 같아요. 사람들마다 다 저마다의 속 사정들이 있죠. 옛날에 어느 한 아이가 지하철 바닥에다가 크레파스 같은 것으로 낙서를 막 했다고 합니다. 애 아빠는 자기 애가 그렇게 낙서하는 걸 봤으면서도 지하철 창문 바깥을 멍하니 보면서 가만히 있더래요. 그러니까 이제 주변 사람들이 막 수근수근 대면서 욕하기 시작하죠. 자기 자식이 저렇게 바닥에다 낙서를 하고 있는데 아빠가 돼가지고 말리지도 않고 가만히 내버려두고 있다고, 그런 식으로 소곤소곤 됩니다. 아이가 그렇게 낙서를 하다가 모르고 이제 어떤 아저씨 발을 딱 밟은 거예요. 그러자 이제 이 아저씨가 참다 못해 이제 화가 확 난 거죠. 벌떡 일어나서 이 아이 아버지한테 말합니다. 당신 아이가 저렇게 크레파스로 바닥에다 낙서하고 있는데 아빠가 돼가지고 말리지도 않고 지금 뭐 하고 있는 거냐고, 사람들 다 지금 불편해하고 싫어하고 있는 거 안 보이냐고, 자식 교육 똑바로 시키라고, 그렇게 이제 화를 냅니다. 그러자 이 아빠가 뒤늦게 이제 정신을 황급히 차리고 이제 아이를 말리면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아이 엄마 장례를 마치고 돌아오는 길인데 아내가 이제 없다는 사실이 너무 슬프다. 이 아이가 이제 엄마 없이 커야 된다라는 게 너무너무 슬프다. 마음에 좌절감이 찾아와서 정신을 못 차리고 멍하고 있었다. 죄송하다. 그렇게 이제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자 그 안에 있었던 이제 모든 사람들이 조용해지고 잠잠해졌다고 합니다. 눈에 보여지는 것은 바닥에 낙서하는 철없는 아이, 그리고 그걸 보고서 멍 때리고 있는 아빠, 이거였죠. 그런데 결국 그 속 사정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꼭 눈에 보여지는 것만이 전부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본대로 판단해버리고 내가 본대로 말해버리는 것이 좋은 것이 될 수는 없어요. 본대로 말하는 게 사실만 가지고 말하는 거니까 뭐가 잘못된 거냐 그럴 수 있겠지만, 이 복잡한 세상에 각 사람들의 복잡한 인생들을 눈에 보여지는 것만으로 다 해석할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왜 사실이라는 단어와 진실이라는 단어의 차이가 있다고 하잖아요. 사실은 실제로 있었던 일을 뜻하고 진실은 거짓이었고 참된 것을 뜻한다고 합니다. 방금 그 장면에서 사람들이 진실은 모르고 사실만 알고 있었던 거죠. 우리가 사는 세상에는 우리가 모르는 진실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눈에 보이는 사실만 가지고 말하고 판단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인간관계를 할 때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누구나 다 자기 자신들만의 속사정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것을 공감적인 입장이 아니라 어떤 thinking, 사고하는 입장으로 바라보게 되면 주변에 점점 사람들이 사라질 수도 있어요. 크리스천은 그런 사람들이 아니에요. 크리스천은 남들의 덕을 세워주는 사람입니다. 상대방에게 위로해주고 용기를 불어넣어주고 허물을 덮어주는, 그게 크리스천이에요. 우리가 그런 식의 말을 많이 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해야 됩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이십구 절 말씀에 보면요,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또 잠언 십오 장 이십삼 절에 보면 사람은 그 입의 대답으로 말미암아 기쁨을 얻나니 때에 맞는 말이 얼마나 아름다운고, 이렇게 기록합니다. 우리는 덕을 세워주는 말, 주변 사람들로 하여금 은혜를 끼치게 해주는 말, 그런 말을 많이 하도록 노력해야 돼요. 그게 크리스천의 모습이에요. 때에 맞게 그런 말을 적절하게 잘해서 사람을 세워주고 분위기를 훈훈하게 만들어준다면 그 얼마나 아름다운 일이겠어요. 입장 바꿔서 생각해봐도 그렇지 않나요? 어떤 사람이 있는데 맨날 나에 대해서 사실 위주로만 얘기하고 있는 그대로 자꾸 막 물어보고 이건 왜 그래? 저건 왜 그랬어? 어젠 왜 안 왔어? 이런 식으로 자꾸 이제 꼬치꼬치 캐물으면 좀 싫을 수 있지 않나요? 말하지 않아도 좀 건드려지지 않았으면 하는 게 있잖아요. 그런 사정들이 사람들마다 있잖아요. 그런데 그걸 자꾸 궁금해하고 물어보고 건드리고 또 확인 사살하고 자꾸 그렇게 하면 그 사람 곁에는 좀 다가가기가 어려워지지 않겠어요? 하지만 항상 날 위로해주고 내가 노력한 부분에 대해서 칭찬해주고 때로는 내가 숨기고픈 게 있는데 그걸 알면서도 일부러 건드려주지 않는 그런 사람은 계속해서 다가가고 싶어질 겁니다. 크리스천이 그런 사람이 되어야겠죠. 담임 목사님이 언젠가 해주신 얘기인데 어느 부흥 강사 목사님이 이제 헌금 시간에 헌금을 다 마치고 헌금 바구니를 인계받고 나서 제단에 이제 올리시면서 헌금 기도를 하시는데 품에서 이제 헌금 기도를 적어 놓으신 그 기도문을 꺼내놓고 이제 기도를 하셨다고 합니다. 그 기도가 다 끝나고 이제 그 기도문을 접어서 다시 이제 마이 속 주머니 안에 집어 넣으신 거예요. 근데 이거를 누군가가 이제 멀리서 보게 된 거죠. 그리고 그분이 사석에 가서 주변 사람들한테 뭐라고 얘기했냐면, 아니 그 부흥강사 목사님 세상에 헌금 바구니에서 뭔가를 꺼내서 속 주머니에 넣더라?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이 얘기가 이제 이상하게 번지기 시작한 거죠. 저 부흥강사 목사님 헌금 바구니에 손댔다, 속 주머니에다가 헌금을 슬쩍 했다, 괴상한 얘기들이 이제 번지기 시작한 겁니다. 나중에 가서 오해가 다 풀어지긴 했지만 이미 이 소문이 일파만파 너무 많이 퍼져서 이 부흥강사 목사님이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을 이 꼬리표를 달고 다니셨대요. 굉장히 힘든 세월들을 보내셨다고 합니다. 너무나도 억울한 일이죠. 오해는 풀렸지만 이미 다 퍼질 대로 퍼져버린 그 소문을 다 주워 담을 수 없는 지경이 된 겁니다. 여러분, 이 말이라고 하는 게 진짜 얼마나 무서운가, 얼마나 중요한가 싶은 거예요. 사랑하는 우리 청년 여러분, 크리스천은 쉽게 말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남의 덕을 세워주는 말을 많이 하는 사람입니다. 보여지는 대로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의 속사정을 좀 더 넓고 깊게 헤아릴 줄 아는, 그리고 덕을 세워주고 은혜를 끼치는 말을 해줄 수 있는 그런 성숙한 우리 모두가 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청년을 위한 오 분 메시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